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아, 장은 이미 시작됐고요. 지금 장이 예, 한 시작된 한 이십 분쯤 됐네요. 현재 아홉 시 이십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에, 시가가, 시가가, 어, 삼백구십사 점 칠공이 시작해서 고가, 고가 삼백구십오 점 삼오를 찍고 지금 계속 하락 중이네요.
매수 신호 발생.
예, 그래서 오늘은 매도 관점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늦게 들어와 가지고 음, 이 타임에서 계속 매도로 내려갈지 매수로 추세 전환이 될지 조금, 어, 조금 헷갈리는 장면이 돼서, 음, 조금 진입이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매도세가 강하다고 보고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매, 매도, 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네, 매도 진입했습니다. 매도, 아, 매도 진입했습니다.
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네, 지켜보겠습니다. 매도 진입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진입했더니 매수로 살짝 올라가네요. 음, 이런 일도 있군요.
매수 신호 발생.
네, 조금 반등 오면 물타기 하겠습니다. 반등 올라오면, 음, 반등 올라오면 물타기 하겠습니다. 어, 아직도 매도가 좀 강해 보이긴 한데 지금 벌써 장 시작해서 계속 매도로, 매도로 누르기 시작한 지 지금 이십 분, 이십사 분 지났네요. 이십사 분 지나가지고 음, 매수 추세로 추세가 전환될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매도, 일단은 매도 관점, 음, 일단은 매도 관점인데 반등이 오면은 매도 물타기를 들어가고 매수 추세 전환에 대한 대응도 준비를 좀 해야 된다. 네, 그렇게, 에, 그렇게 보겠습니다. 네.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가 계속 발생하면서 지금 음, 추세 전환도 고려를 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어, 저점을 테스트하고 있죠. 뚫을 것인지 말 것인지 뚫을 똥 말똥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매도 진입을 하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저점을 만약에 뚫고 내려가면 수익 실현을 하고, 못 뚫고 올라오면 저기 위에서 물타기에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위에서 반등 올라오면 물타기 들어가겠습니다. 반등 살짝 올라오네요. 살짝 올라왔을 때 들어가셔야 되는데 미리 걸어, 걸어, 미리 걸어 놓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내려갔네요. 자, 여기서 일단 수익, 수익 실현 한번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수익 실현 한번.
매수 신호 발생.
정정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수익, 수익 실현 하려고 했더니 안 주고 올라가 버리네요.
매수 신호 발생.
음, 이 손이 빨라야 됩니다. 타이밍, 타이밍 맞추기가 손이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일단 음, 삼백구십일 점 구공에 지금 수익 대기입니다. 매수 대기. 예. 잘하면 거래 체결 되겠네요. 예, 거래 체결됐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거래 체결됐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그러면 다시 올라오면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진입, 진입 대기하겠습니다. 매도 진입 대기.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정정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매수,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조금 더 위에서 물타기 하려고, 어.
매수 신호 발생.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매수 주문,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음, 본청에, 본청에 수익 대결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거래 체결됐습니다. 거래 체결됐고, 음, 계속 매도를 강하게 보면서도, 어, 좀 뭐라 그래야 되나, 기다리지를 못하네요. 음, 내려오면 좀 더 내려올 때가 기다려줘야 되는데, 음, 무료 음악 안 듣고 있네요. 또 한번 자, 무료 음악도 틀겠습니다.
구십 정도의 매도 대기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구십 정도의 구십 정도의 매도 대기인데, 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수익 실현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수익 실현하고 다시 지금 매도 진입 대기입니다.
취소 주문이 접수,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 정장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음,
매수 신호 발생.
네, 다시 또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익, 수익, 수익 실현하고 다시 또 매도, 매도 진입 대기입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음, 현재 수익은 팔십일만 구천 원 나고 있네요. 팔십일만 구천 원 정도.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정장 주문이 접, 매도, 정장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정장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정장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정장 주문이 접수되어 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어, 거래 체결됐고요. 오늘은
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백사만 육천 원. 예, 오늘은 백사만 육천 원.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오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오늘이 어, 제 십오 일차, 십오 일차인가요? 아니요, 십오 일차입니다. 예, 십오 일차. 음, 어제가 십사 일차였죠.
매수 신호 발생.
어제하고 그제, 예, 월요일하고 화요일은 음, 손실이 너무 많았습니다. 손실이 커가지고 월요일이 좀 약한가 봐요. 지난주도 월요일날 대박 손실 났었죠. 대박 손실 나가지고 지난주는 화, 수, 목, 금 사 일 동안 월요일 손실 난 거 다 메우느라고 일주일 정산하니까 육십육만 몇천 원 정도 수익 났었죠, 지난주는. 아, 근데 이번 주도 그저께 월요일날 큰 손실이 나고 어제까지 어, 이틀 연속 손실이 나면서 이틀 연속 손실 난 거 합이 어, 지난주 월요일 날 손실 난 거하고 비슷해요.
매수 신호 발생.
어, 거의 뭐 한 천만 원, 천백만 원 정도 손실이 났는데 이번 주도 또 그 저기 손실 또 메워야 될 그럴 모양인가 봅니다.
매수 신호 발생.
오늘부터 또 조금 조금씩 해서 어, 손실을 메워서 이번 주도 수익으로 전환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어, 천, 아, 천이래. 백사만 육천 원 수익이 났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내일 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